안녕 구름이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좀 시리즈로 나눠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렌즈 소개 영상입니다. 렌즈 같은 경우는 사실 오프라인 매장에 가가지고 직접 하나하나 다 껴보기도 어려울 뿐더러 사람들마다 그 홍채의 컬러가 다르고 또 직경이 다르기 때문에 가늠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이번 영상은 그린 컬러부터 좀 쿨한 컬러, 그리고 grayish한 컬러, 어떻게 보면 쿨톤 분들한테 잘 어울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렌즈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렌즈미의 메이크오버 밀킨 그레이입니다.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 한번 착용을 하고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많은 분들이 렌즈 어디 거냐, 렌즈 뭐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바로 이 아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렌즈인데요. 제가 저번에 오렌즈 비전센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홍채가 큰 편이에요. 평균보다 좀 큰 편이어가지고 십삼 점 칠 같은 경우는 저한테 그렇게 막 부담스럽게 큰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 할로윈 파티 할 때 나만의 매력 셀피, 화려한 페스티벌 이런 식으로 좀 상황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착용하면은 어떤 식으로 눈이 연출이 되는지 나와 있고 두 쌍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눈이 정말 안 좋아요. 세 살 때부터인가 다섯 살 때부터 안경을 꼈고 지금은 거의 마이너스 육 점 오 정도 되고 난시도 굉장히 심해가지고 컬러렌즈를 끼면은 무조건 홀라 현상이 어쩔 수 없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착용감이 진짜 편해요. 이거 완전 촉촉하고 제가 눈이 너무 예민해가지고 컬러렌즈 같은 경우는 끼면은 막 뻑뻑하거나 따갑거나 눈물이 많이 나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아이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경계선이 조금 흐릿한 편이에요. 저는 경계선이 이렇게 빡빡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쥐눈처럼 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근데 이 제품은 경계선이 흐릿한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그윽한 눈으로 만들어지더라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살짝 안쪽에는 그린빛이 돌고 겉으로 나갈수록 그레이빛이 도는 그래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끼고 살짝 멀리서 봤을 때 그린빛이 더 많이 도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렌즈가 이 렌즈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렌즈의 스페니쉬 그레이입니다. 와, 이 렌즈는 진짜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 인생 렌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너무너무 그레이의 정석이에요. 뭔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픽을 보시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스칸디랑 비슷하게 안쪽에 골드빛이 살짝 돌아요. 근데 막 튀는 골드가 아니라 얇은 선으로 점들로 되어 있어가지고 착용했을 때 스칸디 그레이보다는 그레이빛이 더 많이 도는 느낌이에요.
여기 안에 촘촘하게 있는 골드가 나 골드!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레이를 조금 더 살려주면서 눈을 초롱초롱하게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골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끌렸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오렌즈의 스칸디 그레이입니다. 제가 오늘 스칸디 제품을 굉장히 많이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오렌즈의 베스트셀러이거든요. 우선 이 스칸디 그레이 같은 경우는 지금 끼고 있는 스페니쉬 그레이랑 또 다른 매력을 주는 렌즈거든요. 조금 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렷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짠! 이게 바로 스칸디 그레이입니다. 확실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스페니쉬 그레이보다는 조금 더 화려한 것 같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지금 밖에 제 직경 요 홍채가 보이는 거 이게 십일 점 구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살짝 저한테는 가운데에서 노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렌즈도 보시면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약간 그라데이션 되듯이 컬러가 좀 다른데요. 그래픽이 살짝 화려한 편인데 직경이 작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으로도 오렌즈의 스칸디 아쿠아 컬러입니다. 하, 이것도 컬러가 아주 너무 영롱해요. 사실 저한테 정말 화려한 렌즈에 속하거든요. 근데 가끔 이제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때라든지 약간 화려해 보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좀 혼혈아처럼 보이고 싶고. 혼혈아처럼 보이진 않지만 네. 고를 때 끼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스칸디가 직경이 작다 보니까 빡빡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지금 한쪽만 꼈는데 <laughs> 되게 화려하죠, 여러분. 확실히 이 눈동자 컬러만 바뀌어도 인상이 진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엄청 영롱하죠? 진짜 이름처럼 청량하고 에메랄드 빛이 도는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이 컬러는 가까이서 보면 그 방탄소년단의 디엔에이 뮤비 다들 보셨나요? 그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약간 이런 튀는 컬러들은 여름에 꼈을 때 훨씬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분위기 전환하고 싶을 때 끼기 좋은 렌즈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마지막 오렌즈 제품인데요. 스칸디 올리브 컬러입니다. 이 제품도 안쪽에서 골드빛이 확 터지는 그런 컬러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고 음, 올리브 컬러보다 <laughs> 브라운 컬러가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 맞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골드랑 올리브랑 만나니까 브라운 컬러의 느낌을 내더라고요. 되게 이것도 오묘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이런 컬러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사람들의 홍채가 컬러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이제 홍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점이 있다는 점, 그 점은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란! 이 컬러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진짜 제 말처럼 살짝 브라운기 돌지 않아요? 근데 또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진짜 확실히 올리브기가 보이긴 해요. 제가 요즘에 살짝 grayish하고 그린빛이 도는 렌즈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보여드렸었던 렌즈미 제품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 제품도 아주 올리브미 뿜뿜해가지고 좋아하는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렌시스의 제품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와, 렌시스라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이게 다 렌즈예요, 여러분. 어머머머머. 오십 개 정도는 들어있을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제가 베스트 컬러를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제가 렌시스라는 브랜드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번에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알게 된 브랜드거든요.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홍콩 브랜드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렌즈를 국내 사업자로 판매를 하면은 온라인에서는 판매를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홍콩은 이제 해외 사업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렌시스는 온라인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절대 유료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렌시스에서 저한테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좀 혜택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할인코드를 만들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막으로 넣어놓을 테니까 할인코드도 사용하셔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렌시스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스텔라 그레이입니다. 렌시스는 제가 살짝 언박싱 느낌으로 할 거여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착용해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는 형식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 헐, 대박! 보이시려나? 거의 투명 같은데요, 여러분? 렌즈가 안 보여. 엄청 자연스럽나 보다. 오! 편한데? 헐, 대박 예쁘다. 그냥 그레이의 정석이에요. 그리고 조금 딥한 그레이여가지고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이게 직경이 그렇게 막 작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십삼 점 이였는데도 불구하고 어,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착용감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렌시스가 요즘에 인스타그램에서 엄청 핫하더라고요. 왜 핫한지 알겠어. 진짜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오, 딱 제 그 홍지 직경이랑도 맞는 느낌이에요. 다음으로는 블리스 그레이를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블리스 그레이 같은 경우는 스텔라 그레이보다 훨씬 더 좀 진한 컬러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는 좀 블랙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왜 훌라가 있지? 훌라 현상이 조금 있네요. 아, 이거 되게 또렷하다, 느낌이. 어, 이거 완전 딥한 그레이인데요? 거의 그 블랙에 가까운 그레이인 것 같은데 살짝 푸른빛도 돌아가지고 되게 오묘하고 예쁜 것 같아요. 완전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직경도 제 완전 홍지 직경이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약간 제 눈 같기도 하고 어, 되게 자연스럽다. 제가 지금 착용하는 렌시스 렌즈들이 전부 다 실리콘 하이드로겔 소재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심한 것 같습니다. 어, 막 올라가는데? 어머머. 어? 이건 조금 컬러도 예쁘고 자연스럽고 좋은데 훌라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나의 그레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 이게 지금까지 꼈던 렌시스 렌즈 중에 가장 화려하거든요? 어, 너무 예쁜데? 이름이 뭐였더라? 루나. 이거야, 이거. 완전히 무난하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grayish하고 사람이 되게 차가워 보인다, 이거 끼니까. 이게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화이트 컬러랑 그레이 컬러가 좀 섞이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고 되게 영롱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몽환적이다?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총 여덟 가지 렌즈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컬러 렌즈를 낄 때마다 느끼는 게 이 작은 게 뭐라고, 그쵸? 그래픽이 살짝살짝씩만 달라도 정말 인상도 달라 보이고 그날 뭐 메이크업 룩도 굉장히 달라 보이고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그린빛, 푸른빛, grayish한 그런 컬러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리고 또 다음에 웜한 아주 브라운미 뿜뿜하고 약간 핑크와 브라운이 살짝 섞인 이런 컬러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웜톤 분들 아주 아주 기대를 해주시고요. 그럼 또 궁금하신 제품들이 있으시거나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많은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들 안녕!